성관계 처음부터 조루가 지속되는 게 일 차성 조루를 하고 유전적 요인과 음경 감각이 굉장히 민감할 때 생깁니다. 이 차성 조루는 괜찮다가 어느 시점부터 조루가 시작되는 건데 심리적 요인들이 많이 영향을 끼칩니다.
조루가 뭡니까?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사정 시간이 짧은 것을 말합니다. 국제성의학회에서 진단 기준을 내린 거 보면 실내의 삽입 시간에서 일 분 이내에 있는 것을 조루라고 판단합니다.
조루는 왜 생기는 거죠?
일 차성 조루, 이 차성 조루로 분류할 수 있는데 성관계 처음부터 조루가 지속되는 게 일 차성 조루를 하고 유전적 요인과 음경 감각이 굉장히 민감할 때 생깁니다. 이 차성 조루는 괜찮다가 어느 시점부터 조루가 시작되는 건데 심리적 요인들이 많이 영향을 끼칩니다. 실패한 경험이 있어서 불안한 자존감 하락이 있고, 기질적 원인을 보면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 불균형에서 조루가 많이 옵니다. 전립선염이나 갑상선 기능 항진증, 당뇨병 때문에 조루가 오는 경향이 많습니다.
친구가 고민을 많이 하니까 탈출법을 좀 알려주고 싶은데.
행동요법이 있고 약물치료요법이 있고 수술적 요법이 있습니다. 행동적 요법을 보면 귀두를 잡고서 이렇게 누르는 squeezing 요법이 있고, 사정을 하고 싶을 때 좀 참았다가 다시 시작되는 stop and start 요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케겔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골반 저 근육이 수축되면서 사정을 지연할 수 있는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케겔 운동의 방법은 상상을 해보는 거죠. 항문 안에 볼을 십 초 정도 딱 잡고 있다가 풀고 다시 십 초 있다가 풀고 안 떨어뜨리도록 하는 노력이 케겔 운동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